2021년 3월 16일 화요일 정오 The 1st : DREAMY Moment의 앨범을 가지고 데뷔한 EVER★SHiNE의 두 멤버 선우진, 은재경의 본캐 성우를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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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star shines ever. 안녕하세요. EVER★SHiNE입니다. 언제나 빛나는 별처럼 EVER★SHiNE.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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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는 투니버스 10기 성우 이상호라고 합니다. 그리고 EVER★SHiNE에서 선우진, 이렇게 예쁜 지니의 담당 성우를 맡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원방송 구기 성우 장서화라고 합니다. 저는 EVER★SHiNE에서 이렇게 잘생긴 은재경 역할을 맡아서 연기를 했습니다. 노래도 했고, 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유, 저희가 불러주셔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우리 EVER★SHiNE의 뜻을 알고 싶어요.
EVER★SHiNE. 어, 단어 그대로 영원히 빛나리?
네.
<laughs> 영원히 빛나고 싶다는 네, 이 친구들의 모티브가 있어요.
음.
네.
처음 그룹 만들 때 이제 꿈, 환상, 별 이런 상징들이 있어서 그 별처럼 언제나 빛나는 아이들이 되고 싶다는 뜻으로 지어졌어요.
음.
아이돌에 딱 어울릴 만한 그룹 이름인 것 같아요.
어,
그쵸? <laughs> 그쵸?
누구의 아이디어인가요?
어, 제 아이디어네요.
전부.
<laughs> 네, 감사합니다.
상호 씨 대단합니다. 3월 16일에 음원 사이트에 앨범이 공개가 됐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제가 그렇게 소개를 했는데 무려 4곡이나 되더라고요.
어, 네.
그 중에서도 이제 타이틀곡 1번 트랙인 Showtime.
어, Showtime.
Showtime.
타이틀곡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어, Showtime은 정말 무대에 올라가는 이 두 친구들의 마음을 담아서 이제 가사를 썼고요. 작사 같은 경우는 제가 했으니까.
오.
네. 근데 뭐랄까 뭔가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는 곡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작곡도 같이 하- 작곡가님께 부탁도 드리고 또 작사도 그런 느낌을 갖고 했어요.
네.
그래서 아 무대에 올라가는 이 친구들에게 한번 빠져들, <laughs> 빠져들어 보시렵니까? 하는 음, 여러분들을 유혹하는 <laughs> 유혹하는 여러분들의 귀를 유혹하는 곡입니다.
음.
본인들이 생각하는 하이라이트 부분을 한 소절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오프닝 파트가 딱 들어갈 때 팡 하고 들어가는 게 임팩트가 있어서.
Verse 중요하죠.
네, verse로 서화가 딱 오프닝을 쳐주거든요.
어, 네. 오.
어둠이 내리고 해서 네.
네.
5, 6, 7, 8
어둠이 내리고 욕망이 눈을 뜨면
초라한 태양은 달빛을 삼켜주고 여기까지.
날 네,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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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 다 들려드리면 안 되죠.
아, 안 되는군요.
네, 우리 스트리밍을 해주신 분들에 대한 어, 매너가 있기 때문에.
저는 사실 열심히 스밍 돌리고 있어요.
매너가 있게.
어, 감사합니다.
저 팬도 추가했어요. 네.
아,
음,
이어서 두 번째 트랙인 너를 위해 부르는 노래.
음. 네, 너를 위해 부른 노래 같은 경우는 love 테마예요.
네.
그래서 앞에 Showtime이 굉장히 유혹적인 곡이었다면, 어, 우리 너를 위해 부른 노래는 정말 순정 만화 같은, 어,
네.
아,
순정 만화의 백마탄 왕자님 같은 어, 상큼 달달 뽀샤시 뽀송뽀송.
상큼한 노래죠. 음.
아, 그거 참 내 취향이더라고.
음.
퇴근길에 굉장히 괜찮아요.
음, 아, 퇴근길에 꼭 들으셔야 되는.
<laughs> 네, 퇴근길 힐링곡입니다. 네.
요것도 한 소절.
5, 6, 7. 별처럼 빛나는 눈빛 이 순간만큼은 기억해줘.
나를 봐.
여기까지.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네.
너무 짧죠?
어, 뭐야? 아, 눈 감고 명상하려고 했는데.
어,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어, 스밍을 해주시는 분들에 대한 우리 네.
이렇게 맘 놓고 들으려고 했는데 끝났어.
너무 빨리 끝나서 소름이 돋으셨다.
네, 어쩔 수 없어요.
아, 여러분. 그 이어서
네.
네.
여러 두 분의 솔로곡이 3번과 4번 트랙을 차지하고 있는데 먼저 첫 번째 선우진의 솔로곡이 Welcome My Alice.
맞아요. 음. 네, 찐이. 음. 앨리스. 네, Welcome My Alice는 우리 지니의 <laughs> 지니의 어떤 아이덴티티를 넣어서 조금 무대 위에서는 이 친구가 굉장히 아주 활기를 치고 다니는 아주 자유로운 영혼을 마음껏 펼치고 다니는 친구거든요.
음.
오.
사실은 본 성격은 굉장히 소심한데 무대에선 반짝반짝 난리를 이렇게 난리 아니게 반짝이는 아이예요.
음.
그래서 뭐랄까 매력 발산 뿜뿜하고 또 일종의 장난꾸러기 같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도 있는 약간 매혹적인 고양이 같은 모습, 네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는 곡입니다.
음. 음.
그리고 약간 쇼적인 곡이죠. 네. 그리고 재즈 느낌을 조금 살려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재즈곡으로 좀 제- 작곡을 해봤습니다.
네, 다른 곡 같은 경우는 이제 프로 작곡가님의
아.
음.
도움을 받았는데 어, 상호 솔로곡은 상호 본인이 직접 작사 작곡한
네.
음.
예,
자작곡이라고요?
네, 그렇네요.
자작곡입니다.
네.
대박 사건.
하지만 편곡을 엄청나게 해주셨어요, 우리 작곡가님이. 그래서 한껏 레벨이 뿜뿜 됐죠.
음.
네.
한 소절 안 들어볼 수가 없는데.
네. 여긴 제가 제가 하는 곡이니까 조금 더 들려드릴게요. 네. 음, 음.
아, 오늘 지금부터 눈 감고.
지니를 봐주시고 얘가 부르는 거예요. 네.
네.
Welcome my Alice 어딜 보는 거니 나는 이렇게 너만을 보고 있는데 yeah, yeah, yeah. 네 여기까지.
아, 어, 이번엔 좀 제대로 들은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제대로 들었네.
아, 그 고음이 너무 와, 막 소,
음.
엄청
전율이 올 정도로 적적적적.
네. 아무도 못 따라하게. <laughs> 아무도 못 따라하게.
아, 요거 요것도 이거 배틀 들어가나요?
네. <laughs> 그럴 수도 있어요.
어? 어, 그리고
제가 남자분들은 절대 따라할 수 없게 Alive를 넣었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어, 오.
굉- 굉장합니다. 아.
자, 마지막 우리 은재경의 솔로곡인 염원 염화.
네. 음.
네, 제가 솔로로 부른 영원 염화라는 곡은 어, 신라 시대의 설화, 그 지귀 설화를 바탕으로 이제 만들어진 곡인데요.
네.
곡을 디자인할 때부터 상호랑 좀 얘기를 많이 나눴어요. 그래서 최대한 저희 솔로 곡 같은 경우는 저희 본캐, 본캐 아이덴티티를 좀 살릴 수 있는 곡으로 하는 게 어떻겠냐.
음.
그래야 곡의 퀄리티도 더 살아날 가능성이 있으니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협의를 하고 나서 이제 만든 곡인데요.
우리 영원염화도 한 소절 살짝.
네.
이 마음 죄악되어 이 몸을 태워 끝없는 불꽃 나를 태워도 나의 영과 혼 나의 육신까지도 영원 속에 다 사라진대도 이런 느낌의 곡입니다.
아, 네.
어, 뭔가 장군의 느낌이 드는데, 진짜?
음.
네, 그런 좀 느낌을 살리려고 했고
음.
네.
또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보이스와 상호가 가지고 있는 보이스가 제가 이제 조금 더 묵직한 느낌,
음. 음.
음.
상호는 좀 더 화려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런 특성에 잘 맞춰서 디자인했던 게 이렇게 좀
아, 맞아요. 그러고 보니까 3번 트랙, 4번 트랙 다 뮤지컬 노래 같다라는 느낌을 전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음. 아, 아, 예.
스토리가 있는 곡들이라서
네.
음,
어, 우리 지니 같은 경우는 앨리스 같은 경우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에 나오는 그 체셔
음.
음,
고양이에서 따왔고 이 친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재경이는 이제 약간 수호 기사님으로 좀 제가 조금 업그레이드 시켰는데
음.
음.
신라시대 지귀설화가 있어요. 선덕여왕님을 사랑했던 네, 그러니까 여왕을 사랑하는 수호기사의 그
아, 네네.
예.
이야기를 갖고 만들었기 때문에 <laughs>
해서는 안 되는 사랑을 하는 그런,
음.
어, 약간 금단의 사랑 그리고 충성심 이런 거를 우리 재경이를 맡아준 서하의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 좀 같이 만들어 보면 어떨까.
아.
그래서 그리고 동양풍의 멜로디나 이렇게 좀 느낌을 좀 낼 수 있었으면 좋겠다.
예.
약간 서하가 딱 처음 봤을 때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저는 그래갖고 어, 상상을 시- 현실화 시켜준 거죠.
음,
네.
어, 약간 진짜 애니메이션이나 뭐 영화에서 들어가 있던 그런 부분들이 현실로 나와서
음. 음.
아,
이런 이야기를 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겠네요.
<laughs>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또 재즈풍과 그다음에 동양풍의 이런 배경이 있다는 사실을 좀 기억하면서 들으시면 훨씬 더 감상하시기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동양풍. 맞아요.
조화가 정말 잘 나타나서 퀄리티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계속 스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